둔원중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29일부터 11월 15일까지 교원능력개발평가 학생 만족도 조사를 실시함에 따라 몇 가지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원능력개발평가라는 단어가 다소 생소하죠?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줄여서 교원평가라고 부르지만 학생들에게는 학생 만족도 조사 또는 학부모 만족도 조사라는 표현이 더 잘 와닿을 거예요. 학생 만족도 조사는 선생님들이 평소 학생들이 학교 생활 중 만족하는 부분은 무엇인지, 어려워하는 부분은 무엇이 있었는지, 학생 입장에서 수업의 어떤 부분이 어렵고 어떤 부분이 유익했는지 등을 이해하고 학생 여러분과 원활하게 소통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전문성은 여러분을 더 잘 이해하는 데서 오거든요. 선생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그동안 감사했던 점이나 아쉬웠던 점을 예의 바르게 이야기하는 의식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만족도 조사에 바른 의식을 갖고 적극 참여한다면 지혜롭게 소통할 줄 아는 사람으로 한 걸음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학생 만족도 조사는 매우 그렇다, 그렇다, 보통이다, 그렇지 않다, 매우 그렇지 않다의 5개 척도로 이루어져 있는 객관식 문항과 감사했던 점 또는 바라는 점을 쓰는 2개의 서술형 문항이 있습니다. 만족도 조사의 결과는 선생님들 각자가 여러분의 피드백을 듣고 전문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부분을 듣고 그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과 더 원활하게 소통하거나 또는 바라는 점을 듣고 그와 관련된 공부를 더 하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나쁜 피드백을 받았다고 해서 선생님들에게 손해가 되는 부분은 없고 좋은 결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결과는 선생님 자신 외에는 비공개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사항을 이야기해 볼게요. 모든 응답과 관련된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정말로 공개되지 않습니다. 철저한 익명성이 보장되기 때문에 여러분 개인에게 피해가 돌아갈 일은 없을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쓴 내용이 반영이나 될까, 귀찮은데 대충 읽고 참여해야지 하는 생각을 한다면 공동체 일원으로서 무책임한 행동이 될 수 있겠죠. 모든 학생들이 참여해야 하기 때문에 가정통신문과 담임 선생님께서 나누어 주신 인증번호를 집에 꼭 들고 가서 가자마자 꼭 참여해 주기 바랍니다. 한편으로 또 여러분이 생각할 만한 질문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익명이니까 장난으로 참여하거나 욕설을 쓰거나 감정적으로 분풀이를 하거나 음란성 글을 쓴다거나 비난하거나 나쁜 점수로 다 체크해도 괜찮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일단 욕설이나 음란성 글이 들어간 모든 문장은 다 필터링 되어서 선생님들께 전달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써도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비 효과라는 말 들어봤죠? 여러분이 던진 그 안 좋은 말 한마디로 선생님의 마음이 상처를 입거나 오해가 생기면 당장에는 누가 그런지 알 수 없죠. 하지만 반 전체에게 혹은 학생 전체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거나 감정이 상하실 수 있거든요. 따라서 한 해 동안 운명 공동체로 묶인 선생님과의 관계, 그리고 한 해 동안 여러분을 위해 수고해주시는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진중한 자세로 참여해주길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둔원중학교 학생들이 이러한 점들을 유의해서 잘 참여해 줄 거라고 이미 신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족도 조사에 참여하는 방법은요. 학교 홈페이지 팝업창 또는 직접 에듀로라고 검색을 해서 학생 만족도 조사 참여를 클릭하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로그인은 안 되고 필수 준비물이 있어요. 아까 이야기했죠? 담임 선생님께서 나누어 주신 인증번호를 잊어버리지 말고 가져가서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학급에 들어오시는 모든 선생님들 목록이 뜨게 될 거예요. 선생님 한 분 한 분을 클릭하면서 문항에 응답하고 제출하기를 마지막에 누르면 됩니다. 이때 결과 제출하기를 누른 이후에는 수정이나 삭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차근차근 잘 읽어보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각 학생이 받은 인증번호는 학생들의 개인정보이자 여러분 본인의 학적을 확인하는 도구이니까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보관하고 본인만 알고 있도록 주의해주기 바랍니다. 분실 시에는 담임 선생님께 문의해서 다시 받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올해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학부모 공개 수업이 없었기 때문에 학부모 만족도 조사에 응하실 부모님께 학교 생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선생님을 직접 보신 적이 없거나 학교 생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부모님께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부모님께서 수업을 궁금해하시면 온라인 수업 화면을 보여드리거나 여러분이 그동안 공부해왔던 학습 자료를 보여드리면 더 좋겠죠. 자, 오늘부터 학생 만족도 조사가 실시가 되는데 집에 가자마자 이렇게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꼭 참여해 주시고요. 부모님께도 잘 말씀드려서 함께 참여해 주길 부탁합니다. 이상 학생 학부모 만족도 조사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